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이 현실이 됩니다. 미래를 도약할 수 있는 힘. 세상에 없던 즐거운 변화의 시작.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는 세상의 변화에 도전하며 한 발 앞서 나아가겠습니다. 초연결, 초지능 사회의 스마트한 대학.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를 소개합니다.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는 1998년 2월 국내 최초 가상대학 프로그램 시범 운영대학으로 선정되어 국내 최초의 사이버대학으로서 대한민국 사이버대학의 선구자 역할을 하였습니다. 전국 소재 85개의 국내 명문대학이 함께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학술교류 사이버 캠퍼스는 각 대학의 총장이 추천하는 연간 400여 개의 우수한 전문 강좌를 공동 개설하고 있고 매년 12만 명이 수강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사이버 캠퍼스이며 2017년 기준 누적 수강생이 200만 명을 돌파하였습니다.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는 국내외 명문대 출신으로 구성된 우수한 교수진을 확보하여 실무 중심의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성화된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고 4차 산업혁명을 준비하는 경쟁력 있는 교육 콘텐츠를 개발하고 있으며 국내외 외부기관 인증을 획득하여 그 우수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의 모든 강의를 언제 어디서나 모바일로 학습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HD 스튜디오, 다양한 방식의 강의 콘텐츠 제작이 가능한 방송국 수준의 최첨단 미디어 센터 구축으로 최고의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미디어 센터는 총 5개의 스튜디오와 조정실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디지털 고화질 동영상 제작과 네트워크 제작 시스템으로 최첨단 멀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국내 주요 대기업, 정부 및 공공기관 등 약 2천여 개의 기관과의 산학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으며 다양한 기관과의 교류, 국제협력, 공동개발을 통한 실무 중심의 교육 콘텐츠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는 학생 만족을 최우선으로 재학생만을 위한 차별화된 학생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장애학생 및 군 위탁생의 학습 지원을 위한 장애학생 지원센터와 군 학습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형 스크린이 설치된 140석 규모의 대강의실과 세미나실을 통해 양질의 학습 환경을 제공하고 있으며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의 모든 교수진과 교직원들은 학생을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는 특성화된 전공 개설로 비전 있는 사회 진출과 자아 성취의 길을 열어드리고 있습니다. 2022년 모집학과 기준 미래융합계열의 실용융합대학에는 4차 산업혁명 시대 AI 전환을 주도하고 글로벌 수준의 인공지능, 빅데이터 전문가를 양성하는 인공지능 융합학과, 국내 유일의 디지털 transformation 시대를 대비하고 경영학, 창업 컨설팅, 빅데이터를 융합하는 디지털 비즈니스학과, 능통한 실용영어 구사와 숙달된 아동영어 교사를 양성하는 실용영어학과, 글로벌 시대를 선도하는 부동산과 금융자산 실무 전문가를 양성하는 부동산 금융자산학과, 소방방재 및 안전 분야의 전문가를 양성하는 소방방재 안전학과, 인체를 아름답고 건강하게 디자인하기 위해 학문을 연구하는 뷰티 건강 디자인학과 등이 있으며, 미래융합계열의 상담복지대학에는 열린 사랑을 실천하는 복지사회의 등불 사회복지학과, 상담심리 전문교육을 통해 자신의 행복과 타인의 성장을 지원하는 상담심리학과, 국내 유일 몸과 마음을 통합적으로 치유하는 예술치유 및 자연휴양치유 전문가 교육과정을 구성한 통합치유학과, 전문성과 미래 비전을 갖춘 군 간부를 양성하는 국방상담 리더십학과, 융합인재교육을 통한 창의적이고 전인적인 보육 전문가를 양성하는 아동보육학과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상은 나를 부러워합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고
자신 있습니다.
새로운 가치를 만들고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무엇이든 도전하고
앞서 나가겠습니다.
변화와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고
즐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의 자신감입니다.